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여러분의 스포츠 뉴스 스퍼츠입니다. 오늘은 한국 축구의 핫 이슈, 이강인 선수의 국가대표팀 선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 선수를 포함한 3월 A매치 출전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선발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특히 아시안컵에서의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 그의 대표팀 복귀가 어떤 의미를 가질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 선수 선발에 대해 당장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며 두 선수와 장시간 통화 후 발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강인 선수와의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감독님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황선홍 감독은 한국 축구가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대표팀에 대한 강한 애정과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설은 2023년 1월에 열린 아시안컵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당시 한국은 토너먼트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승부차기에서 이기고 8강에서 호주의 연장 승부 끝에 이기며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준결승에서 요르단에 패하면서 4강에 그쳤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논란이 되었던 것이 바로 손흥민과 이강인의 다툼이었습니다. 이 두 선수의 다툼은 요르단과의 준결승전 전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식당 옆 공간에서 탁구를 했다고 했는데요. 이강인은 손흥민의 말을 무시하고 탁구를 계속하려고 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이강인에게 탁구를 그만하라고 말했고 이강인은 손흥민의 말을 거절했습니다. 이때 손흥민은 이강인의 멱살을 잡았고 이강인은 손흥민에게 주먹을 휘두르는 등 물리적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이를 말리는 과정에서 손흥민은 손가락을 다쳐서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은 대표팀 내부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켰고 고참 선수들은 이강인을 선발 명단에서 제외하라고 요청했지만 당시 감독이었던 클린스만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이후 이 사건은 언론에도 터져나와서 많은 축구 팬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이미 과거에도 인성 논란이 있었습니다. 2019년 U-20 월드컵에서 우승을 이끌었던 이강인은 당시 동료 선수들과의 인터뷰에서 강인이의 장난이 선을 넘을 때가 있었다고 말했고 이강인은 선수들에게 욕을 하거나 폭력을 행사한 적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강인은 인스타그램에서도 비난 댓글이 달리는 등 여러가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은 아시안컵에서 각각의 기여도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4경기에 출전하고 2골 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은 8강에서 호주에게 결승골을 넣는 등 팀의 승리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준결승에서 요르단에게 패한 경기에서는 부상으로 인해 전반에 교체되었고 팀의 패배에 큰 책임을 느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대회에서 팀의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3경기에 출전하고 1골 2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강인은 조별리그에서 도움을 줬고 8강에서 호주에게 도움을 줬고, 하지만 이강인은 손흥민과의 다툼으로 인해 팀의 분위기를 해치고 또한 팀의 전술에 맞추지 않고 자신의 개인기에만 의존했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이번 대회에서 팀의 공동체 의식을 잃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축구협회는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설에 대해 심각하게 인식하고 조사와 징계를 진행했습니다. 한국축구협회는 아시안컵이 끝난 뒤에 긴급 회의를 열고 당시 감독이었던 클린스만을 해임했습니다. 클린스만은 아시안컵에서 한국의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거두었고 또한 선수들의 불화를 막지 못하고 미디어와의 소통도 부족했다는 이유로 비판을 받았습니다. 한국축구협회는 클린스만의 후임으로 황선홍을 임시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아시안컵 이후 손흥민과 이강인은 각각 소속팀으로 돌아가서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4골 8도움을 기록하며 득점과 도움 모두 두 자릿수를 달성했습니다. 손흥민은 영국 언론과 팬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았고 토트넘의 최고의 선수로 꼽혔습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에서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한 뒤에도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8강 진출에 기여했습니다. 이강인은 특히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16강 2차전에서 후반에 교체 투입되어 음바페에게 결승골을 도움하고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강인은 프랑스 언론과 팬들로부터도 호평을 받았고 파리 생제르맹의 미래의 스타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두 선수의 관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황선홍 감독의 노력과 두 선수의 자세한 변화에 기인합니다. 황선홍 감독은 두 선수와 장시간 통화하고 서로에게 사과하고 팀을 위해 노력하라고 권유했습니다. 또한 황선홍 감독은 두 선수를 국가대표팀에 선발하고 훈련과 경기에서 함께 활동하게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황선홍 감독의 조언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손흥민에게 사과하는 글을 게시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손흥민에게 미안하다고 말했고 또한 손흥민을 존중하고 배우고 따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팬들과 국민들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강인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자신도 이강인에게 사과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강인에게 사과하는 글을 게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강인에게 미안하다고 말했고 또한 이강인을 응원하고 도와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팬들과 국민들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두 선수의 사과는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황선홍 감독은 두 선수의 화해를 적극 지원하고 두 선수의 성장을 위해 노력했다고 칭찬받았습니다. 또한 팬들은 두 선수의 화해를 축하하고 두 선수의 좋은 모습을 기대했습니다. 두 선수는 화해 이후에도 훈련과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의견을 나누고 웃음을 나누는 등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두 선수는 각각의 포지션에서 탁월한 실력을 발휘하고 득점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두 선수는 한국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스타로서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손흥민과 이강인의 화해에 대해 마치겠습니다. 두 선수는 한국 축구의 자랑스러운 선수로서 서로에게 사과하고 화해하고 팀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번 화해가 한국 축구에 새로운 희망과 힘을 줄 것으로 믿습니다. 저는 두 선수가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